안녕하세요 여러분. 처음 인사드려요. 저는 서울 사는 스물아홉에 이십 대 여자이고요. 여섯 살 연상의 남편이랑 삼 년 정도 교제를 하다가 작년에 결혼을 했습니다. 직업은 둘 다 보통의 월급쟁이 직장인이고요. 제가 대학 졸업하고서 쭉 다니던 회사가 있었는데 그만두고 한량한 세월을 보내다가 결혼 직전에 지금의 회사에 다시 들어갔거든요. 재취업에 성공한 회사이기도 했고 또 요즘은 혼자 버는 걸로는 여유 있게 살기가 힘들다고 하니까 절대로 직장을 그만두고 싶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악착같이 결혼하고 나서도 버티며 살아남으려 했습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임신이 빨리 되어버리게 되면서 저는 더 이상 홀몸이 아니게 되었답니다. 요즘 또래의 친구들에 비해서는 이른 나이에 결혼을 한 거고 그래서 적당한 나이에 임신을 한 것처럼 보이지만 저 스스로에겐 너무나 빨리 찾아온 아이였어요. 회사 생활에 지장을 주는 임신이었기 때문입니다. 재취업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초짜 이십 대 사원이나 다름이 없는데 회사를 다니다가 바로 결혼도 하고 임신까지 해버리니 저는 완전히 진상의 사원이더라고요. 누가 봐도 말이죠. 최대한 동료 직장인들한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제가 임신을 하고 나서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몰라요. 나는 결혼하고 애를 낳고 나서도 이 회사를 꼭 끝까지 다니면서 월급 받고 살고 싶다는 것을 꼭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무거운 몸을 이끌고서 계속 회사를 나갔고 일도 정말 열심히 했어요. 막달이 되어서까지도 회사에 붙들려 있으니 그제서야 직원분들의 입에서 먼저 말이 나오더라고요. 왜 육아휴직도 안 쓰고 이렇게 몸을 무리해가며 일을 열심히 하냐며 말이죠. 그 정도로 제가 쭉 몸을 혹사시켰습니다. 첫 애인데도 불구하고 뱃속 애 걱정도 제대로 하지를 않은 채로 말입니다. 제가 이렇게 직장을 오래오래 다니고 싶어 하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다 저 혼자 잘 먹고 잘 살고 그런 게 아니었어요. 저희 결혼하고 신혼집 차릴 때 그래도 남편이 모아놓은 돈을 조금이라도 가지고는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남편도 집 하나 전세를 구할 정도의 돈을 모아놓지 못한 상황이었고 집값은 집값대로 올라가 있고 모든 게 엉망진창이었죠. 직장 생활을 하면서 돈을 채 모으기도 전에 결혼을 하게 된 저로서는 결혼 자금이라고 턱 내놓을 수 있는 것이 없었고요. 그래서 정말 염치불구하고 서로의 부모님께 도움을 얻어보게 되었답니다. 그것만큼은 가장 하기 싫었는데 결혼하려고 하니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그러고 나서도 집값 문제는 전혀 해결이 되지 않았어요. 각자 부모님한테서 받을 수 있는 여유자금을 받아오기로 했는데 남편은 꼴랑 돈 이천만 원을 가지고 온 겁니다.
전세금 하나 구할 수 있는 돈도 없는 형편이었으면 그냥 결혼 생각은 하지 말고 혼자 쭉 연애만 하면서 살 것이지. 왜 결혼을 한다고 해가지고는 여기저기 돈 때문에 혼란스럽게 해야 하나 싶었어요. 우리 친정도 여유가 많이 없는데 그렇게 부족한 돈으로 결혼을 해서 고생할 바에야 그냥 우리는 연애만 하면서 이대로 재밌게 살자며 제 쪽에서 먼저 결혼 얘기를 접기에까지 이르렀답니다. 저는 좀 현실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결혼은 애들 장난이 아니라는 걸 남편에게도 분명히 말했어요. 이대로 대출을 왕창 받을 자격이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설령 대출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평생 대출금을 갚으면서 직장에 다닐 수는 없는 것이라는 걸 누누이 말했죠. 그런데도 그 고비를 넘어서고 저희가 결혼했습니다. 남편이 결혼을 꼭 해야 한다면서 바득바득 우긴 것도 있었고 저희 친정에서도 보다보다 안 되겠다며 돈을 더 보태주셨거든요. 친정 부모님이 들고 와주신 오천만 원에 대출 조금을 더 받아서 저희는 전셋집을 구했고 시댁에서 받은 이천만 원이랑 부가적인 수입을 더해서 결혼식을 치렀어요. 여기저기 돈 들어갈 일이 너무 많았는데 그 돈의 대부분이 우리 부모님 돈에서 나왔다고 생각을 하니 저는 하루라도 빨리 돈을 열심히 벌어서 부모님께 갚아드리며 살아야겠다고 생각을 했답니다. 또 뱃속에 아이까지 가져버렸으니 더욱 책임감을 가지고서는 일을 해야겠다 싶었죠. 제대로 된 계획이라는 게 하나도 없는 채로 이것저것 다 저질러버리며 무책임한 모습도 없잖아 많이 보였었는데요. 부모가 되고 난 후부터라도 제발 돈 문제나 아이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책임감을 가지고 잘 살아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 자신을 더 혹사시켜가면서 회사에 출근을 했고 막달이 되었어도 일하는 것에 있어선 거리감이 없었어요. 오히려 어떻게 하면 산후조리를 빨리 끝내고서 임신 전에 그 가벼운 몸으로 돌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만 고민을 했죠. 아주 푹 쉬다가 나와서는 아주 진득하게 직장을 다녀볼 참이었습니다. 그래서 산후조리만큼은 들어가는 돈이 분명 아깝긴 했으나 최저 비용만을 들여서 푹 쉴 수 있는 곳으로 가보자 했어요. 제 애를 대신 봐주는 분들이 계셔서 잠이라도 제가 더 많이 잘 수 있는 곳으로 말이죠. 그런데 출산하기 넉 달 전부터 시어머니가 옆에서 산후조리 노래를 부르더라고요. 그냥 제가 어머님이랑 전화통화를 하다가 무의식 중에 산후조리는 잘해야 하니까 좋은 데로 알아봐야 하는데 라는 식으로 산후조리원을 알아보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날 후로 저만 보면 산후조리에 대해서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 원래 여자가 임신을 했다가 출산하는 과정이 예전엔 아주 평범한 일과 같은 거였는데 요즘에는 너무 지나치게 조심하는 경향이 있다면서 유난스럽다는 말도 살짝 돌려서 하신 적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몸 챙기는 게 왜 유난스러운 거예요? 요즘은 다들 애를 하나 아니면 둘밖에 낳지를 않으니까 이왕 낳는 거 좀 더 신중하고 또 몸 신경 쓰면서 산후조리를 하고 싶은 거겠죠. 라면서 대책도 없이 그냥 제 생각을 말씀드렸어요. 이런 논쟁을 시어머니랑 하게 되리라고는 상상을 못했기 때문에 제 완전한 생각도 아니었고 이런 생각을 굳이 해본 적도 없었지만 둘러둘러 말씀을 드렸죠. 빨리 복직을 해서 돈을 벌어야 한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었으나 저희 친정부모님이 돈을 더 많이 빌려주신 것에 대해서 자존심이 상했다는 말을 남편을 통해 들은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 말은 쏙 빼놓고 말입니다. 하지만 어머님은 제 말에 동의를 하면서도 점점 더 자주 산후조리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그게 다 필요 없는 것이라는 걸 아주 설교하듯이 해댔어요. 처음엔 그게 다 유난스러운 짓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니만 제가 몇 번 그렇지 않다고 맞받아치고 또 공감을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나니 설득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산후조리에 쓰이는 돈이 많이 든다던데 그 돈으로 차라리 자기가 더 나은 산후조리를 해주겠다고 말입니다. 자기가 저희 남편의 도련님까지 아들 둘 낳으면서 산후조리를 제대로 해서는 지금 건강하게 살고 있지 않냐고 하면서 시어머니라고 불편해만 하지 말고 오히려 엄마가 해주는 따신 집밥을 먹으면서 네 집에서 편히 쉴 수 있다는 걸 장점으로 생각을 하라고 하셨어요. 푹 잠을 자고 싶은 거라면 병원보다는 더 편하게 지낼 수 있는 집이 최고라고 하면서 말이죠. 아이는 당연히 자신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돌봐주면서 옆에서 보조를 해줄 테니 절대로 신생아 육아에 대해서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고도 하셨고요. 그러니 저도 순간 솔깃하더라고요. 당연히 처음에는 시어머니가 저희 부부한테서 빠져나가는 산후조리비가 아까워서 가지 말라고만 하시는 건 줄 알았는데 점점 들어보니 어머님께서 자기가 돈도 딱 오십만 원만 받고서는 한 달가량 저희 집에 있어주겠다고 하시고 제 입에 들어갈 밥부터 시작해서 출근하고 퇴근하는 남편의 밥상, 그리고 아이를 돌보는 문제까지 옆에서 하나하나 다 보조를 해주겠다고 하시니까 저도 슬슬 출산이 임박해 갈수록 어머님의 말씀에 귀가 기울어져 갔답니다. 솔직히 말해서 산후조리원에 쓰이는 돈을 최저로 잡는다고 하더라도 돈백은 이 주 동안 우습게 깨졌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이 한 달가량 저희 집에 와서는 산후조리원에서 해주는 것을 돈 오십만 원에 해주겠다며 부담을 절대 가지지 말라 말씀을 하니 저로서는 그래도 되겠다 하는 심보가 생긴 것이죠. 그리고 전 결국 더 큰 돈을 쓰면서 잠만 자고 올 산후조리원에 들어가느니 차라리 내 집에서 푹 자며 시어머니께 내 새끼를 맡기는 것이 더 낫겠다 싶었습니다.
그리곤 정말 산후조리원에 들어가지를 않고 자연분만으로 출산한 후 이틀 동안의 입원을 거쳐 퇴원을 했어요. 집으로 말입니다. 그리고는 정말 마음 독하게 먹고서는 시어머니시라고 할지라도 내 몸부터 챙기며 빨리 회복을 하고자 했죠. 산욕기 기간인 출산 후 육 주 동안은 합병증이 생길 가능성도 있다고 하니 정말 잠 푹 자고 잘 먹으면서 출근하기에 최상의 조건을 만드는 것에만 집중을 하고자 했어요. 그런데 집에 돌아온 첫날부터 그 계획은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퇴원을 하고 집에 왔는데 집안에 시어머니가 안 계시더라고요. 그러더니만 실제로 어머니께서는 그로부터 이틀 뒤에야 저희 집을 찾아오셨어요. 저 출산한 후에 자기 약속 있는 걸 깜빡한 바람에 바로 올 수가 없었다는 뻔한 거짓말을 하시면서 빈손으로 들어오더라고요. 그 바람에 저 집에 가면 뜨신 미역국을 바로 먹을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못 먹고서는 결국 남편에게 에스오에스를 쳤고요. 남편이 해온 애매한 미역국을 먹으면서 제 아이까지 직접 돌봤습니다. 시어머니를 믿고서 산후조리원에 가질 않았는데 이건 뭐 시어머니한테 사기를 당한 것과 마찬가지인 기분이었어요. 그 이틀 동안 저는 남편 미역국을 받아 먹으며 살아나려 하던 입맛이 뚝 떨어졌고 남편이 출근한 동안에 저는 혼자서 애를 보느라 정말 누워있는 건 그림의 떡이었어요. 그러다 어머님이 오셨는데 빈손으로 찾아와서는 미역국 해놨네? 그럴 줄 알았다. 원래 여자는 생존 본능이 있어서 지 먹을 건 알아서 해먹더라. 라면서 남편이 해놓은 미역국을 구경만 하며 추가 요리는 하지 않으셨고요. 오히려 남편이 해놓은 그 미역국을 직접 한 그릇 먹겠다며 잡수시고는 맛대가리가 없다고 짜증을 부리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 남편이 해준 거예요. 어머님이 집에 안 오시는 바람에 라면서 떽떽거리면서 말씀을 드리니 어머님이 멋쩍어 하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 남자가 밖에서 돈 벌다 보면 요리는 못할 수 있는 거지. 어쩐지 맛이 좀 모자르다니. 그래도 우리 아들 기특하네. 마누라 준다고 미역국도 다 만들고. 라고 말입니다. 도무지 요리를 하겠다는 모습이 전혀 보이지도 않았고 준비를 하지도 않는 어머님의 모습에 상당히 당혹스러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집에 왔다는 것 자체가 산후조리를 도와주려 오신 것일 테니 저는 애를 맡기고자 했습니다. 좀 자야겠으니 애를 돌봐달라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어머님 본인이 주무시더라고요. 방 안에서 아이한테 모유수유를 하고서는 애를 좀 봐달라고 하면서 어머님을 부르는데 아무리 부르고 또 불러도 반응이 없으신 거예요. 설마 사람이 죽었나 하는 생각에 무거운 몸을 이끌고서는 방 밖을 나가보니 시어머니는 저희 집 작은 방 안에 어느새 이불까지 친히 깔아놓고서는 잠을 퍼질러 자고 계시더라고요.
산후조리를 해주겠다고 온 사람이 산모가 모유수유를 하는 사이에 이불 깔고 드러누워 잘 생각을 했다니 기가 막혀 말도 안 나왔죠. 그날 시어머니는 남편이 퇴근을 할 때까지 아주 코까지 골아가시면서 편하게 잠을 자셨고, 저는 누가 출산을 해서 휴식을 취하고 있는 건지 분간도 안 갈 만큼 저 혼자 얘를 돌보다가 미역국도 직접 끓여 먹기까지 하며 제 몸을 저 스스로 챙겼습니다. 그렇게 사흘 정도를 시어머니께 딱히 도움받는 것 없이 지냈고요. 슬슬 제가 이대로면 그냥 시어머니를 집으로 돌려보내도 되겠다고 생각을 했던 때에 시모께서 한 방을 크게 터뜨려 주셨네요. 그날은 남편이 해준 미역국을 진작 다 먹고서 제가 직접 끓인 미역국을 계속 먹다가 그것마저 다 떨어져서는 먹을 게 없던 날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저를 돕겠다 와주신 시어머니께 말씀을 드렸죠. 미역국 좀 끓여놔 주시라고 말이죠. 그런데 시어머니가 미역국이 다 떨어졌어? 그거 하나 좀 불려놓기라도 하지. 라면서 심드렁하게 불만스러운 대답을 하더니만 알겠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 저는 대답을 듣고서 다시 방 안으로 들어가 아이를 좀 보다가 쓱 침대에 누웠습니다. 불만 가득한 시모 표정이 열받아 죽겠고 저럴 거면 왜 자기가 산후조리를 잘 해주겠다는 거짓말을 해서는 우리 집에 온 걸까 싶어서 사기를 당했다는 생각에 기분이 더럽기도 했어요. 누워서도 계속 시어머니를 향한 불만 때문에 기분이 꽁해져서는 마음이 심란했고 애 걱정을 뒤로 한 채 제 몸부터 잘 챙겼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 애 걱정을 계속하면서 산후조리가 제대로 되어가고 있지 않음에 걱정이 한가득이었죠. 이러다가 출근하는 날에 계속해서 몸을 끙끙 앓아가며 출근을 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말입니다. 여러모로 시어머니한테 사기를 제대로 당했다는 생각이 들어서 화가 치밀어 오르던 중이었는데 밖에서 시어머니가 요리를 하긴 하는 건지 뭔가 자꾸 뚝딱뚝딱 거리는 소리가 들려오대요. 그래서 전 당연히 어머님이 미역국을 드디어 만들어주는가 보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잠시라도 좀 쉬어보려 했는데요. 어디선가 정말 어디선가 불현듯 익숙한 냄새가 방 안으로 밀려들어왔어요. 그 냄새는 마치 제 오감을 완전히 자극함과 동시에 머릿속에서는 자연스레 양은 냄비를 떠올리게 하는 그런 냄새였습니다. 제가 아주 잘 아는 냄새였죠. 저도 모르게 누워있다가 자리에서 일어나서는 이게 뭔 냄새지? 라며 육성으로 말을 했습니다. 그리곤 설마설마 하면서 아이를 잠시 혼자 내버려둔 채 후다닥 부엌으로 나가봤죠. 하지만 부엌에 도착을 함과 동시에 저의 의심은 확신이 되었고 그 냄새의 진위는 분명해졌습니다. 제게 너무 익숙했던 그 냄새는 바로 컵라면 냄새였어요.
하다못해 라면을 끓이더라도 냄비 안에다가 물을 끓이고서 면을 익히는 사 분 정도의 정성도 들이지를 않으셨더라고요. 그냥 컵라면 하나를 발견하셔서는 그 안에 끓는 물을 부어놓고서 면이 익길 기다리며 식탁 위에 올려만 놓으셨더라고요. 미역국을 만드는 줄 알았더니 미역은 온데간데 보이질 않았고 제가 나와서 그 광경을 보며 혀를 내두르자 시어머니는 당황스러워하는 듯 말씀하셨어요. 아니, 미역을 풀리려면 그것도 또 시간이 들고 너 배고픈 것 같은데 그냥 컵라면부터 먹으라고. 나중에 네 남편 오면 미역국 제대로 해서 줄게. 라고 말해줘. 출산은 내가 했는데 미역국은 남편이 퇴근하면 만들어주겠다니 이게 뭔 소리입니까? 애기 모유수유도 해야 하는데 이런 며느리한테 컵라면을 먹일 생각을 다 하시다니요. 정말 기가 막혀서 코에서는 헛바람이 새어나왔어요. 당연히 저는 컵라면을 먹지 않으려 했고 시어머니가 너무 괘씸해서는 방 안에 들어와서도 분이 안 풀려 끙끙 앓았어요. 온 집안에 라면 냄새가 아주 진동을 했고 얘는 엄마 기분도 모른 채 제 발소리에 깨서는 막 보채려고 하는데 머릿속이 점점 블랙홀이 되어가는 껌껌한 기분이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저는 제대로 먹은 끼니도 없는데 밖에서 나는 라면 냄새가 너무 강렬하게 느껴지던 바람에 결국 그걸 또 처먹었고요. 라면을 먹으면서 전 이 상황 자체가 너무 억울하고 화가 난다면서 혼자 눈물을 그렁그렁 거렸어요. 차라리 그 돈 오십만 원을 친정 부모님께 더 얹어서 드리고서는 친정에 가서 지낼 걸 싶었나 하는 후회도 들고 왜 내가 친하지도 않던 시어머니의 말씀을 믿고서는 시어머니께 산후조리를 부탁했나 싶어 또 망연자실했죠. 여러모로 후회가 많이 생기는 저의 결혼생활 자체에 한탄스럽기까지 했고 말입니다. 그렇게 컵라면 반 정도를 먹다가 갑자기 생각에 현타가 밀려와서 남은 컵라면은 죄다 싱크대 위에 버렸고요. 그냥 시어머니께 일을 아예 떠밀듯 맡겨놓은 채로 전 방 안에 들어가 누워버렸어요. 내 집에 산후조리를 도와주려고 오셨으면 그에 합당한 노동이라도 최소한 해달라는 저의 투정이었습니다. 대놓고 시어머니께 화를 내고 싸웠다가 돈 오십만 원도 날리고 산후조리도 다 날려버릴까 싶어서 화를 내지는 못한 채 눈치라도 좀 먹으라고 한 짓이었죠. 얘를 그렇게 어머님께 나몰라라 맡겨놓고서는 모유수축 하는 것도 겨우겨우 해놓고선 제가 잠이 들어버렸는데 와, 깨어보니 거의 저녁 아홉 시더라고요. 남편은 이미 퇴근해서 아이를 돌보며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었고 남편한테는 밥을 다 차려주신 건지 부엌에 나가보니 씻을 그릇들이 아주 한가득이었어요. 남편은 아무 생각이 없는 건지 저를 보면서 엄마 깼다 라고 하며 반갑게 맞이를 해주는데 저는 시어머니 생각에 도저히 남편을 보고서 웃을 수가 없었습니다.
며느리한테는 컵라면 하나 띡 차려주시던 양반이 자기 아들한테는 얼마나 정성스럽게 밥을 해먹이신 건지 아주 부엌을 가니 치울 것들이 한가득이었고 전 그만큼 화가 더 치밀어 올랐죠. 그 와중에 시어머니는 아휴, 내 몸이 내 몸 같지 않아. 몸이 너무 피곤하고 입맛도 없고 나이가 들어서 이런가? 라고 하면서 출산한 제 앞에서 힘들단 소리를 잘도 꺼내시는데 그 꼬라지가 너무 보기 싫어서 씻고 난 후 애를 좀 보다 바로 방 안으로 들어왔어요. 제가 자는 동안 남편이랑 어머님이 어떻게든 알아서 애를 봐주신 걸 알고서는 내가 그냥 모른 척을 하면 지들이 알아서 애를 보긴 보겠구나 싶었거든요. 그렇게 방 안에 들어와서는 혼자 억지로 잠을 청하려 했고요. 그러다가 또 밤 열두 시가 겨우 넘어가는 그 시각에 눈이 떠졌어요. 아까 컵라면 냄새를 맡았던 기억이 다시 되살아나듯이 아주 익숙한 냄새에 의해서 제 눈이 그 밤에 떠져버린 겁니다. 그런데 옆에 남편이 없더라고요. 애만 조용히 숨소리를 내면서 곤히 자고 있었고요. 애가 깰까봐 저는 출산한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발꿈치를 치켜 들어 올리기까지 하면서 조용히 방을 나섰습니다. 그리고는 방문을 열자마자 바로 정말 바로 그 익숙한 냄새의 정체를 또다시 확신하고야 말았어요. 그건 바로 치킨이었습니다. 이 밤에 막 치킨을 주문한 건가 싶어서 이 시간까지 문을 여는 치킨 가게가 근처에 있었나 의아해하던 중 밖에서 시어머니의 쥐새끼 같은 말소리가 들려왔어요. 아까 이거 시켰다가 네 마누라가 깨서 얼마나 놀랬는지. 문 밖에서 치킨이 식을까봐 걱정을 했는데 이제 보니 치킨은 식은 게 더 맛있는 것 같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지 아들이랑 좋다고 그걸 맛있게 나눠 먹느라 쩝쩝거리는 소리가 제 귀 바로 옆에까지 들려오는데 환장하겠더라고요. 며느리한테 치킨 한 조각 나눠주는 게 아까워서는 아까 제가 일어났을 적에 치킨이 집에 도착을 했음에도 모른 척 그냥 그걸 집 밖에 놔뒀나 보더라고요. 일부러 저한테는 인기척도 안 하고 지들끼리 먹으려고 배달원한테는 배달 시에 문도 노크하지 말라고 말을 했던 것이고요. 그러니 저는 아무 눈치도 채지 못한 채 컵라면 반만 겨우 먹고 잠이 들었다가 일어나서도 뭐 하나 얻어먹지를 못한 채 굶주려 하면서 억지로 잠을 들려 했었고요. 제가 속에서 천불이 내고 있던 그 사이 시어머니는 더 영악한 짓을 하면서 저 혼자 치킨을 주문하고 지 아들하고만 먹으려 했던 겁니다. 그걸 또 이 새벽에 저하고 아이가 모두 잠든 사이에 둘이서만 쪼르르 부엌에 나와서는 그걸 처먹고 있는데 그러니 저 두 모자의 행복에 찬물을 끼얹어 줘야겠다 싶었죠. 뭘 쳐드시고 있나? 라면서 불현듯 나타나 두 사람한테 말을 거니 시어머니는 귀신이라도 본 듯 소리치며 자빠지려 하셨고 남편도 놀랬다가 심장을 부여잡고 여, 여보! 라고 절 부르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놀래 자빠진 시어머니가 더 놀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눈앞에 있는 치킨박스 하나를 통째로 들고서는 싱크대 위에 가져다 버렸어요. 그리고 물을 틀어버렸죠. 어머님은 저한테 오늘 컵라면 하나 겨우 만들어주시더니 산후조리도 안 하는 남편한테는 저녁밥도 차려주시더니만 야식도 시켜주셨나 봐요. 누가 보면 이 사람이 애를 낳은 줄 알겠어요? 라고 말을 하면서 시어머니를 노려보니 남편은 컵라면만 먹었다고? 당신이? 라면서 저를 따라서 시어머니를 쳐다보더라고요. 아무래도 시어머니가 남편한테는 저한테 산후조리를 잘 시켜주고 있다는 거짓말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 남편도 제가 컵라면 하나만 먹으면서 산후조리를 하고 있었다는 사실에 많이 놀란 듯 보였고요. 제 손이 부르르 떨리면서 시어머니를 노려보고 있자 남편은 그러더라고요. 자기야 미안해. 나는 당신이 모유수유한다고 음식은 밥 말고는 안 먹는 줄 알고서 딴에 배려를 한다고 조용히 나와 먹으라 한 건데 오늘 컵라면을 먹었을 줄은 몰랐네. 라고 말이죠. 그 말을 하면서 자기 엄마를 저 따라 째려보는데 시어머니는 그런 저희 눈을 피하다가 말씀하시대요. 아니, 제가 입맛이 없어 보였어. 컵라면 하나 먹으면 입맛이 살겠거니 했지. 라고 하면서 활짝 웃으시는 거예요. 애가 자고 있는데 조심하지도 않고 신나는 목소리로 크게 말씀을 하시길래 제가 그 앞에다가 대고서 침을 튀겨가며 말했죠. 목소리 안 낮춰요? 산후조리 돕겠다고 온 거 맞아요? 이럴 거면 돈 오십만 원 도로 물리고 집으로 당장 돌아가세요. 어머님 없이 저 혼자 제 몸 챙겨가면서 산후조리를 해왔는데 남은 한 주 동안은 못 할 줄 아세요? 지금이라도 당장 가세요. 나가시라고요. 라고 하면서 남편 앞에서 서름이 폭발해서는 뭐 저런 시어머니가 다 있냐면서 천하의 나쁜 년이 따로 없네 라며 가슴을 쳐댔어요. 빨리 몸조리하고서 회사 가서 돈을 벌어와야 우리 부모님한테 빌린 돈도 갚고 내 새끼도 잘 키울 텐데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내 몸과 정신을 더 피폐하게 만드는 악마라며 시어머니를 향해서 정말 입에 담지 못할 악담들을 막 뱉어냈어요. 마음 같아선 욕을 확 짓거려주고 싶었는데 차마 욕을 할 수는 없었고요. 그냥 욕만 안 섞었을 뿐 시어머니를 비난하는 말이란 말은 다 담아내선 시어머니를 욕보였죠. 이 정도 욕을 먹었으면 이제 제발 당신 집으로 꺼지시라 하면서 말이죠. 그러자 시어머니는 저를 따라 흥분을 해서는 며느리가 버르장머리가 없다 하면서 본질과는 다르게 제 말투를 가지고서 트집을 또 잡으셨고요. 돈 오십만 원을 못 돌려준다는 말을 하면서 더럽고 치사해서 나 갈래! 라면서 짐을 싸는 흉내를 내시더라고요. 누군가는 자신을 잡아주겠거니 싶었는지 짐가방 하나 싸는 데에도 아주 세월아 네월아 하더라고요. 그 와중에 애가 잠에서 깨버렸는지 울어버린 바람에 제가 남편을 등 떠밀듯 안방으로 밀어 넣었고요. 저하고 시어머니만 남아있던 그 자리에서 저는 시어머니 가방을 대신 싸드렸습니다. 안 가려고 잔머리 굴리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아요? 그 돈 오십만 원 더럽고 치사해서 안 받으려니 그 오십만 원에 우리 인연은 여기서 완전 끝내버리자고요. 오십만 원 받고 앞으로 며느리 없다 생각하고 사세요. 라고 하면서 시어머니 짐가방에 억지로 옷가지를 바리바리 싸집어 넣고서는 그 가방을 들고 현관문을 열었어요. 그리곤 현관복도에 그 가방을 던져버리니 시어머니는 불현듯 가방을 잡겠다고 집 밖으로 나가셨고 저는 그 길로 현관문을 닫고선 잠금장치까지 추가로 닫아버렸습니다. 시어머니가 비밀번호를 누르고서 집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말이죠. 집에 가라니까요? 뭐 더 괴롭힐 게 있다고 우리 집에 있겠다는 건데요? 집에 가시라고! 라면서 더는 소란 피우지 말고 가라며 문을 쾅쾅거리며 겁을 주니 어머님도 그 새벽에 어쩔 수가 없는 건지 소란은 더 못 피우더라고요. 그리고는 남편 핸드폰으로 막 전화를 하는데 제가 보란듯이 남편 핸드폰을 꺼버렸습니다. 그리고는 현관 밖에서 시어머니 들으라는 식으로 소리를 쳤죠. 마누라 산후조리도 괴롭힌 양반한테 어머님 대접해주길 바란다면 당신도 사람 아닌 거지. 지새끼한테 모유수유를 하고 있는 마누라한테 컵라면이나 먹이고 미역국 한 번은 안 끓여주신 시어머니신데 내가 어른 대접해드리길 바란다면 당신도 똑같은 놈인 거야. 똑같이 쓰레기 되기 싫으면 당신 엄마가 그냥 알아서 집으로 꺼지시도록 가만히 있어. 아님 나 당장이라도 이 집 전세 빼고 내 친정 갈 거니까 당신도 당신 집으로 쫓겨날 각오를 하던가. 라고 말이죠. 그러니 남편도 처음엔 시어머니 걱정을 하는가 싶더니 슬슬 제 눈치를 보면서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냥 빨리 가 엄마. 라고 말이죠. 그리고는 자기가 카카오 택시라도 불러드리면 안 되냐고 부탁을 하길래 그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시어머니는 아들이 불러준 카카오 택시를 타고서는 요요히 시댁으로 돌아가셨어요. 더 말도 못 붙이고서는 이대로 며느리랑 영영 쌩까고 살게 될까 싶어 불안하셨는지 더 소란을 안 피우고 집으로 가셨더라고요. 그리곤 다음날에 자신이 잘못했다며 다신 산후조리를 제대로 도와주겠다고 연락을 해오시는데 다 필요 없다고 쐐기를 박아버렸어요. 당신 같은 사람은 얼굴을 안 보이는 게 산후조리를 도와주고 아들 부부의 행복을 빌어주는 방법이라고 하면서 분노에 차서는 시어머니를 매몰차게 밀어냈습니다.
곧 출근을 해야 하는 저는 이제라도 산후조리를 잘 해야 한다는 긴박감이 들어선 친정엄마한테 또 도움을 요청하고서는 엄마가 끓여주신 미역국만 내내 먹으면서 거의 좀비처럼 누워만 있었고요. 남편은 그 옆에서 저희 엄마 눈치에 제 눈치를 보고 사느라 아주 공기가 단단히 잡혀있는 중이랍니다. 산후조리 해준다고 집에 와선 컵라면 하나를 끓여준 걸로도 모자라 남편만 쏙 불러선 야식까지 쳐드시려 하신 우리 어머님, 당신의 영악함은 정말 인정합니다만 그 영악함으로 평생 큰 며느리를 잃게 되실 거라는 건 전혀 예상을 못하셨던 것 같습니다. 안타까워 어쩌면 좋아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